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우리 집 애들은 다 이렇게 살포시 면사포를 쓰고 있어요. 요거는 지금 찍으려고 열어 놓은 거고, 이 닫아 놓은 채로 그냥 놔둬요. 찍을 때만 열고 또 닫아 놓고, 그냥 귀찮으니까 <laughs> 그냥 저렇게 놔, 놔둬요. 또 비가 올 때는 걷어주고 그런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보면은 요거는 스타마크. 아, 엄청 작아졌는데 진짜 작아졌어요. 그래서 이쯤 되면은 아마 다음, 다음 해에는 아마 그냥, 아, 없어질 것 같아요. 작아지면은 그렇더라고요. 요거는 상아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합식했더니 더 깔끔한 게 더 이뻐요. 음, 적심했더니 동그란 화분에 심어줬는데 얘가 점점 작아지니까 볼품이 없더라고요. 또 이렇게 합해서 이렇게 합식해 놓으니까 더 깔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창틀에다 걸어 놓고 있고요. 요것도 레드콘도 굉장히 작아졌는데 아주 예뻐요. 물이 이렇게 살포시 들어가지고 끝에 가서 빨갛게 드네요. 또 귀여워요, 상당히. 어, 요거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스타마크보다는 빨갛게 들고 있고요. 음, 요 바구니는 아, 크기가 어설프네요. 제가 이거 그 싸게 파는 다이소에 사왔는데 음, 딱 좋네요. 이거 해놓는다고 이런 거 사다가 해놓으시라고 그래서 사왔는데 이게 영상을 찍으려면은 여기까지 못 해놓거든요. 요것도 해놓으면 좀 불편하긴 해요. 영상 찍을 때. 그랬더니 해놓으면 좋긴 좋네요. 이 사이즈가 어, 화분을 작은 걸로 네 개는 놓을 수 있는데 우리 집 화분들이 그렇게 작은 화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그만 화분들을 놔야 되는데, 그래서 우선은 그냥 이렇게 놔뒀어요. 이렇게 세 개, 미싱류하고 미싱류하고 요거 몽블랑. 아유, 젤리로 돼가지고 아주 예쁘네요. 몽블랑이고요. 요것도 루치아. 물을 뺐더니 그래도 빨갛게 들어있네요. 요즘에 창들이 물 빼가지고 진짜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어, 마커, 어, 뭐죠 이게? 흑사금. 와, 피멍으로 그래도 물 먹은 지 좀 됐는데도 그리 마르진 않았네요. 세상에 이렇게 예뻐질 수가. 물론 다른 집보다는 물이 안 들었지만 거의, 어, 죽다가 살아났으니까 정말 점처럼, 목대에 점처럼 이렇게 달려 있었어요. 이렇게 잎장이. 살면 살고 죽으면 죽고 그랬는데 이렇게 살아난 거죠. 요만했었어요. 다 죽겠구나 싶었었는데 와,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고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어, 신기해요. 이거 보면은. 저거는 아마빌레는 뭐 꽃대만 아주 이렇게 두껍게 입히고 몸은 점점 작아지고 엄청 작아졌네요. 요거는 핑크, 핑크 프리티. 꽃대는 잘라줘 목대가 있는 핑크색으로 그래도 물이 들어있어요. 어머머머, 이거 자구 또 나왔어. 두 개나. 안 본 사이에 두 개를 또 달았어 여기다. 이게 허니핑크거든요. 자구를 엄청 다네. 근데 저쪽에도 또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저쪽 뒤에. 이쪽으로 두 개가 더 달렸어요. 그러면 자구가 둘, 넷, 다섯, 일곱 개 다른 거예요. 와, 진짜 얘도 다산의 여왕이네. 창들은 뭐 하나둘씩은 다는데 이렇게 많이 다니는 처음 봤어요. 이야, 진짜. 음, 물도 또 여기 새롭게 또 자구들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빠지진 않겠죠. 물이 이렇게 빨갛게 들었어요. 이거는. 저쪽 것도 좀 들고, 손톱도 그렇고 참 기특하고 이쁘네요. 저렇게 많이 달 수가. 엄마가 점점 작아지는 거 있죠. 자구들이 많아가지고. 허니핑크가 이렇게 자구를 어마무시하게 달고 있네요. 이거 복랑금, 원종 복랑금. 와, 이파리가 이렇게 두껍게 살이 찔 수가. 비를 두 번 맞았죠. 세상에 이렇게 튼실해질 수가 없어요. 튼실해질 수가 없어요. 색깔도 예쁘네요. 차광을 해줬는데도, 어, 색을 안 빼고 예뻐요. 이야, 신기하네. 우리 집 복랑이들이 조금, 어, 신기해요. 신기. 여기 밑에도 자구가 나오네. 이럴 수가. 와, 너무 튼실해 가지고 놀랬네요. 통통하게 색감도 들고 이쁘네요. 이건 핑크 샴페인. 물이 조금 들었어요. 조금 들은 상태고요. 음, 요건 제이드 스타. 여기 좁은 애들을 여기다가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날씬한 애 두 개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요건 빼고.
마찬가지, 마찬가지인가 또 그러네요. 또 어쨌든 제이드스타가 피멍으로 살짝 들고 있고요. 핑크 샴페인도 불구스레 해졌고요. 야, 루비도나 요 자구 큰 거 보세요. 지난주보다 와, 엄청 커졌죠. 지난번 찍을 때보다 확 커졌어요. 애들이 자구를 세 개 달았는데 와, 진짜 신기하다. 저렇게 자구 다는 거 보면 신기해요, 저는. 이것도 조금 물고파인데 약간 비그림이 또 있으니까 비를 또 맞추면 될 것 같고요. 음, 크리스마스가 완전히 빠졌어요. 물이 이렇게 빠질 수가. 이게 이파리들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부스러지네요. 부스러져. 이게 똑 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그냥 부스러지네요. 크리스마스가 이런 모습이고요. 음, 라울 선물 받은 라울. 와, 이파리가 하엽이 많이 생겼어요. 물을 한번 주고 내놓은 건데 비를 맞추면 되겠죠. 다져진 아이라서 아주 예뻐요. 라울이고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를 이게 지금 아직 오월달이 안 됐는데 그 선물 주신 그 애들 있죠? 구독자분이 선물 주신 애들하고 다 사월인데 오월이라고 <laughs> 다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이 날짜 보시라고 그러더라고. 여기에 지금이 사월달인, 지금이 오월이 된 거죠. 근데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오월 십육일로, 사월 십육일로 해놓은 건데, 와, 진짜 정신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거 복랑이 좀 보세요. 방울복랑. 이렇게 실했던 적이 있었나? 어, 신기해요. 얘도, 얘도 그렇고. 얘는 이파리 떨어뜨리지 않았어, 한 번도. 이거 오천 원에 세 포트 사다가 합식한 거거든요. 요건 또 그런 애들하고 아닌 애들도 있고 합, 합식한 거죠. 방울복랑을 여러 번 사왔, 사왔어요. 예쁘니까. 이게 다 실패해가지고 몇, 이파리 몇 개 안 남은 걸 여기다 다 합식한 거죠. 아마 세 개인지 네 포트인지 아마 합식했을 거예요, 이게. 근데 이렇게 물도 들고 실하네요. 와, 신기해요, 이게. 자구도 이렇게 이파리들도 새롭게 나오고, 음, 복랑이들이 방울복랑 금만 그렇고 요런 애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두 개는. 그래서 신통합니다. 음, 요거는 러우. 아, 러우 금을 만나면 하나, 어, 데려와서 키워봤으면 좋겠어요. 러우 금. 러우도, 음, 어렵지 않은 아이라 생장점이 물 많이 빠졌죠. 자라나와서. 그래도 색감이 이 정도로 유지하고 있답니다. 러우입니다. 러우.
아, 솔로몬 크는 것 좀 보세요. 쑥쑥 크네 얘가. 세상에. 화분이 얘가 점점 겹쳐지고 있어. 처음에 심을 때는 이렇게 달랑말랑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완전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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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이거. 여기를 파고 들어갔어 이파리가. 음, 따로 심어줘야 되는데요. 어머나, 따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창은 모양이 예쁘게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솔로몬이에요. 이두 군생이었었는데 적심한 거죠. 뭐 작년 여름에 완전히 초토화됐죠 뭐. 진짜 작년 여름 같으면은 다육이 못, 못 키워요. 그래서 올여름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 스텔라도 이제 제대로 크고 있어요. 모양도 바르게 크고 있는데 이것도 까탈스러워서 모르겠네요. 음, 큰 성목이 됐다가 주저앉은 거죠. 뿌리 자르고 어, 자구도 하나 생산했는데 그것도 뿌리 잘라 가지고 심었는데 걔도 안에서 잘 크고 있어요. 야, 이 도테랑은 꽃이 너무 튼실해요. 이거 무슨 뭐야, 저렇게 꽃대가 나오지? 이게 싸고 색감이 이뻐서 데려왔는데 이제 손톱만 손톱만 색감이 있고요. 야, 신데렐라는 신데렐라가 아닌 것 같은 모양이에요. 이파리가 콩알 같아요. 콩알. 저는 찍으면서도 얼핏 뭐 이게 신데렐라가 아닌가 싶을 때가 있어요. 너무 짧아져 가지고 낯설어요. 그래서 새로 나온 그 초록한 신데렐라를 보면은 어, 매치가 안 되더라고요. 어머, 신기해, 신기해요. 야, 딱딱하고 오래되니까 이파리가 세상에 이렇게 됐네요. 신데렐라. 음, 요거는 마케베니아 금. 이게 새들이, 이 새들이 이렇게 위에서 집치면서 물어날라다가 흘려가지고 이런 게 많아요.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막 그 나뭇가지 있잖아요. 나뭇가지들도 많고 이래요. 마케베니아 금이 얼굴이 커졌네요. 야, 겨우내 안에서 있을 적에는 좀 형편없었거든요. 어우, 실하게 잘 컸어요. 요건 다행히도 적심 안 했어요. 그냥 군생으로 있어요. 아직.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마케베니아 금 이쁘네요. 요거는 스킬라. 요거는 뭐였는지, 아, 이게 조금 샤론스톤이었던, 아이고 이거 안되겠다. 깜짝이야. 샤론스톤인데 이렇게 변했어요. 완전히. 아우, 진짜 몰골이 이렇게 변했다면 굉장히 예뻤던 아이인데 이렇게 됐어요. 요거는 데룰로. 이 핑크빛이었었는데 이것도 빠지네. 안 빠지는 줄 알았더니 빠지네요. 요거는 어머, 자구. 와, 이건 자구인가 꽃인가. 음, 론 에반스. 자구인지 꽃인지 모르겠네. 옆에도 이렇게 생기고 안 본 사이에 변화가 많네요. 음, 요거는 네온나이트 얼굴이 커져서 이쁘네요. 음, 라인만 핑크빛이에요. 아, 요거는 어, 영상 찍고 나서 빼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별로 신통치 않네요. 음, 이게 이름도 생각이 안 나네. 어쨌든 다른 애로 교체하고, 음, 거리대를 찍어봤는데 어우, 애들이 실하게 잘 크고 있네요. 특히 복랑이들 놀랬어요. 놀랬어. 그리고 허니핑크는 자구를 두 개나 더 달고요. 흑사금도 어마하게 예뻐졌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